오늘은 삼천팔에서 오징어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세트장을 만든다. 이곳을 삼천팔로 구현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나 혼자 하기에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나는 고된 노역을 싫어하며 나의 시간은 존중받아야 한다. 그래서 팀원을 소집했다. 지금은 양쪽 벽에 그려진 나무 그림을 나무를 직접 설치해서 표현하고 있다. 이 나무는 크기 사짜리 나무를 소환해서 화분만 투명하게 만든 것이다. 이것을 들어서 바닥에 설치하면 마치 나무 한 그루가 서 있는 듯한 모습으로 사기를 칠 수가 있다. 노비 한 명은 집을 만들고 있다. 비록 지금은 볼품없지만 이것은 곧 선수들이 경기장에 입장할 때 나오는 그 집 모양으로 바뀔 것이다. 인형 하나를 소환했다. 이것은 영이다. 믿어라. 그러면 그렇게 보일 것이다. 영이 앞에 있는 나무는 이렇게 만든다. 거대한 나무를 소환한다. 화분을 투명화한다. 이파리도 투명화한다. 그러면 앙상한 가지만 남게 된다. 이것을 몇 개 겹쳐서 넣으면 이런 나무가 완성된다. 가만. 그러고 보니 나무들 앞에 노란 갈대밭이 있다. 작은 식물을 소환하고 화분을 없애고 이파리를 아스팔트 재질의 노란색으로 바꾼다. 좋다. 이걸 겹겹이 설치한다. 멀리서 봤을 때 갈대밭 같은 느낌이 든다. 그렇다고 해라. 그 사이 노비가 집을 다 완성시켰다. 뒤쪽에 세 개를 설치한다. 앞쪽에도 한 개를 설치한다. 또 다른 노비는 거대한 티비에 빨간 로프를 이용해서 타이머 전광판을 만들었다. 또 다른 노비는 흰 로프를 겹겹이 겹쳐서 구름을 만들었다. 아름답다. 좋다. 세트장이 완성되었다. 이제 구독자 돌쇠들을 불러서 드라마 촬영을 해보겠다.
참가자 여러분께서는 운동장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뭐냐? 존나 이상하게 생겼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오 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누구냐? 아까부터 이런 쌍년이.
네 뒤통수 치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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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피었습니다.